삶이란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를 하겠습니다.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을 삽시다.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을 삽시다.
지난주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에스더의 신앙과 삶이란 말씀을 주셨고, 이번 주일에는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에스더의 신앙과 삶이란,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되었고 악한 하만 총리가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고 하였을 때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이다라는 믿음의 결단을 하여서 그 민족을 살렸습니다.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살려면은 모든 문제의 해답이신 오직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충분한 삶을 살아야 되고, 인생의 방향은 전도와 선교에 맞춰야 되며 선입견과 편견과 고정관념을 버리고 한 사람을 소중히 생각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에스더의 신앙과 삶을 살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림으로 기쁘고 평안한 삶을 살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며 가문과 지역과 국가를 살리는 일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시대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시면 그게 되는 거예요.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은 어떤 것입니까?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은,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사람이에요. 느헤미야는 어떻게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했습니까? 이제 전쟁이 일어났으니까 옛날에 전쟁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바벨, 바벨론이 쳐들어오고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성벽이 다 무너진 거예요. 그렇죠? 그것은 뭡니까? 그냥 성벽만 무너진 게 아니라 신앙과 삶 이런 게 다 무너져 있다 그 말이에요. 말하자면. 바벨론에서 유다 총독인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 건축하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사 절 오 절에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게 해달라고 이제 느헤미야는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의 명령을 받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지금 바벨론의 유다 총독으로 있었어요. 그래 능력이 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다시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느헤미야 이 장 삼 절 오 절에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그랬죠. 그 왕 앞에 이제 나가서 술, 술을 따라주는 술 관원이었습니다. 왕하고 가까운 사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항상 하나님께 묵도라는 것은 사람이 알아줄 수 없게 그냥 속으로 하는 기도잖아요. 그래 늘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을 중수했어요. 중수했다는 것은 이제 다 허물어진 것을 다시 세웠다고 말이에요. 느헤미야 삼 장 일 절 이 절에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그 다음은 임므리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사람들을 시켜서 이제 성벽을 다 이제 예루살렘의 그 성벽을 다 건축하게 된 거죠. 전부 예루살렘을 둘러서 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둘째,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사람들이 성벽 재건을 방해했어요. 근데 성벽을 이렇게 건축하면 좋은데 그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어떻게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사람들이 성벽 재건을 방해했습니까? 산발랏이라는 사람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했다 했어요. 지금 성을 건축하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근데 이걸 분노하는 사람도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업을 다 하는 게 아니면 대적하는 사람도 있다고 말이에요. 여기 보면.
느헤미야 사 장 일 절 이 절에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우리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 다시 일으키려는가? 지금 하나님 사업을 위해서 얼마나 지금 좋은 일 하는 겁니까? 성벽 건축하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이것을 방해하는 악한 사람들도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진다고 했습니다. 느헤미야 사 장 삼 절에 보면은요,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했죠. 아, 이렇게 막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 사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느헤미야 육 장 십사 절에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더라, 하였노라. 그러니까 이렇게 두렵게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들이요, 성벽 재건을 방해한 겁니다. 이런 흑암 세력들도 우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셋째, 느헤미야는 개혁 운동을 일으켰어요. 이제 성벽을 다 만들어 놓고 뭘 했냐면 이 사람이요, 개혁 운동을 이제 시작한 거예요. 느헤미야는 어떻게 개혁 운동을 일으켰습니까? 느헤미야는 암몬 사람 도비야를 성전뜰의 방에서 쫓아냈어요. 이 도비야라는 사람이요, 성전에는 원래 사람이 살지 못하잖아요. 하나님 집인데. 근데 거기다가 자기 좋은 방을 달라고 해놓고 거기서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악한 사람이요. 그러니 그 성전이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무너져 있는 거죠. 느헤미야 십삼 장 육 절에 구 절에 보면은 바벨론 왕 아닥사스다 삼십이 년에 내가 왕에게 나아갔다가 며칠 후에 왕에게 말미를 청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서야 엘리아십이 도비야를 위하여 하나님의 전뜰에 방을 만든 악한 일을 한지라. 내가 심히 근심하여 도비야의 세간을 그 방 밖으로 다 내어 던지고 명령하여 그 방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의 전의 그릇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그리로 들여놓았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런 전에 제사 드리기 위해서 드려놓은 기물들을 다 내다 버리고 거기다 뭡니까? 자기 방을 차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 제사장을 꼬여가지고 예? 그 제사장이 성전 관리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왕노릇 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에서. 그러니까 이 사람을 쫓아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느헤미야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여 지키도록 했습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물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그 사람들이요, 이게 신앙도 다 무너져 있으니까, 나라가 다 무너져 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안식일도 안 지키는 거예요. 이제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사는 겁니다. 근데 다시 이제 이 사람이 와가지고 다 회복시켜 놓은 거죠. 그리고 유다 사람과 아스돗과 모압과 암몬 족속과의 불신결혼을 금지시켰어요. 느헤미야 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요, 너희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아 이 모든 큰 악을 행하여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을 우리가 어찌 용납하겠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는 뭡니까? 이제 다른 나라 사람을 이제 여자들을 데려다가 이제 또 결혼하는 거예요. 이 시대만 해도 율법으로 이제 금지가 돼 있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은 이 모압이나 암몬은 다른 신을 섬깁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들이 와가지고 하나님 백성에게 하나님 못 믿고 이제 다른 신을 섬기도록 자꾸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법으로 금지를 한 거죠. 또 삼십 절에 삼십일 절에 보면은요, 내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이방 사람을 떠나게 하여 그들을 깨끗하게 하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을 세워 각각 자기의 일을 맡게 하고 또 정한 기한에 나무와 처음 익은 것을 드리게 하였사오니 내 하나님이여 나를 기억하사 복을 주옵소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방 사람, 이방 여인들을 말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이방 여인들을 데려다가 결혼을 하니까 그 자녀들도 그렇고 뭡니까? 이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는 거예요. 남자들은 뭡니까? 아무리 신앙 좋은 남자도 여자를 안 믿는 사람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걸 따라간다니까. 아, 이 신도 섬겨봐, 이게 좋은 거야 이러면은 남자들이 어떠냐면, 그렇게 남자들이요 단순해요. 뭐 또, 아, 따라간다. 아, 그래, 그거 좋은가? 아, 하나님만 섬겼는데 아직까지. 아, 그러니까 하나님 완전히 눈에 안 보이는데 이 보이잖아. 섬겨봐 그러면 남자들이 그렇다니까 신앙이 뭡니까? 이게 타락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자들을 다 쫓아냈다 그랬어요. 결혼했는데 다 쫓아낸 거예요. 다시 가라고. 왜냐? 신앙이 타락되니까 그걸 막은 거죠, 이 당시에. 지금하고 상황이 좀 다르잖아요. 이 당시만 해도 엄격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뭡니까? 하나님만 섬기도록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죠? 이게 개혁이라. 우리는 뭡니까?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이제 여호와 하나님만 이렇게 섬겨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신앙의 유산을 우리는 전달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엄격하게 이게 했다고 말이에요. 왜 이렇게 안 하면은 자꾸 신앙의 순수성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하게 된 거죠. 그렇죠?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을 살려면은 예배의 가치를 발견하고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야 돼요. 왜 예배의 가치를 발견하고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됩니까? 예배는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삼 장 십 절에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라고 했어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창조한 거 아닙니까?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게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우리를 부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뭡니까? 우리 이렇게 찬양단이 늘 찬양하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길을 다니다 보면 항상 흥얼대면서 찬양하는데 그, 그게 그 노래라. 그게 영향이라는 게 엄청나더라고요. 예배 시간에 찬양하고 말씀 듣는 영향이 엄청난 거라니까요. 그 시간에 잠깐 들었는데 저는 차 타고 다니면서 그 노래 부르고 있다니까요. 그게 사람에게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하는 성도들을 찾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이 누굴 기뻐합니까? 예배하는 사람을 기뻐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 있잖아요. 뛰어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누굴 기뻐하느냐? 예배하는 사람 기뻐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몸을 이제는 제물로, 구약에는 짐승을 잡아 드렸지만 우리는 뭘 드립니까? 우리의 몸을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그게 예배잖아요. 그렇죠? 산제물로. 그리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자고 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에 이십오 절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가 이 습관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배하는 습관이 중요해요. 왜? 갈수록 세상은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은요, 예배를 자꾸 피한다고 말이에요. 예배를 못 드리냐 자꾸만. 그게, 그게, 그게 이제 세상이라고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는 뭡니까? 자꾸 모여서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받아야 살 거 아닙니까? 둘째, 성도들이 강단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야 돼요. 왜 성도들이 강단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어야 됩니까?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에는 언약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에는 절대 언약과 기본 언약과 조건 언약이 있어요. 시편 백오 편 팔 절에 십 절에 그는 그의 언약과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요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에는 뭡니까? 이 언약이 나오잖아요. 언약. 우리, 우리는 언약을 잘 잡아야 돼요. 절대 언약은 뭡니까? 절대 언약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이게 바로 절대 언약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붙잡아야 돼요. 순간순간 뭘 붙잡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를 잡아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했어요. 이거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살아계시잖아요. 그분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본 언약은 그리스도를 붙잡고 사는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축복. 여러분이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누리는 게 임마누엘. 조건 언약은 뭡니까? 강단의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순종하고 붙잡고 사는 그게 바로 조건 언약. 하나님은 여러분을 복을 주는데 조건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무나 복 주는 거 아니죠. 그리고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에는 미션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미션에는 절대 미션, 절대적인 거 있어요. 그럼 세계복음화에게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본 미션은 뭡니까? 세계복음화를 위한 제자를 찾아야 돼요. 제자가 있어야 세계복음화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도전 미션, 우리가 도전해야 될 게 있다고 말이에요. 도전. 인생은 뭡니까? 끊임없는 도전해야 되잖아요. 안 좋아하면 안 된다니까요. 도전해야 돼요. 그러면 제자를 찾기 위해서 그릇 준비. 우리가 깨진 그릇 갖고 이거나 깨진 그릇은 안 된다니까요. 깨끗한 그릇에 밥 먹죠? 좋은 그릇 골라서 거기다 반찬 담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도 뭐예요? 그릇 준비돼요. 매주일마다 강단에 선포하신 말씀을 붙잡기 위해서 날마다 중심의 축복을 누리는 게 뭡니까? 이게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내가 치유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아, 여러분이요, 인생이 행복하다니까요. 제가 그러잖아요. 저는 화를 잘 안 낸다고요.
막 화를 내고 막 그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화를 내? 아, 어, 잘못했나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나도, 나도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잘, 우리 가족들한테 물어보니까 화를 안 내요. 예전에 제가 화 잘 냈다니까요. 지금 우리 집에 가면 다 화, 화 냅니다. 제가 이게 의도적으로 그런 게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은혜 속에 있다 보니 내가 바뀐 거예요. 아, 나 이게 화를 안 내지. 어, 막 그런 생각이 들어 가끔. 근데 화, 화 잘, 잘 내잖아요, 사람들. 근데 딴 사람이 이렇게 보면은 참 착한 사람들, 어느 보면 딴 사람이 왜 저렇게 사람이 무서워 저렇게. 그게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치유되면 괜찮아요. 치유되면 화 안 내요. 예. 그리고 강단에서 선포하신 말씀에는 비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신 비전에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을 구름을 타고 재림하시는 것이고, 성도들은 공중으로 들림받아 우리 주님과 함께 혼인잔치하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이게 뭐 성도의 비전이에요. 이 땅에 있는 게 비전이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비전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팔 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흐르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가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선한 싸움을 싸운다 사도 바울. 이렇게 세상은 뭡니까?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돼요. 세상은. 그래야 신앙생활을 하죠. 여기 세상과 타협하고 어떻게 신앙생활 됩니까? 그렇죠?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 싸움. 셋째, 세상에 때묻지 않은 순수한 신앙과 정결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때묻지 않은 순수한 신앙과 정결한 삶이 되어야 됩니까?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뭐라고 했느냐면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어요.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 오 절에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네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그러니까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하나님을 섬겼다 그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어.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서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 나는 의라고 했어. 그러니까 세상의 것을 사도 바울은 배설물이라고 그러죠.
그리스도로 그 안에서 발견되기를 함이라 그러잖아요. 또 갈라디아 이 장 육 절에요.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산다 그랬어요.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그러잖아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뭡니까? 이 말씀대로 살면 돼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 말씀대로 살면은요, 내 삶도 그렇게 변화가 된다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고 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팔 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주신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우리 성도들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와 같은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을 살게 되면은 예배 중심의 삶을 살게 되어 세상의 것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됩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성삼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소중함을 깨닫고 예배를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이러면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재물과 명예와 권력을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이거 따라가면 맨날 피 터지게 싸우는 거 아닙니까? 얘들 보잖아요. 우리는 뭘 따라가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며 따라가며 기쁘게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둘째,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을 살면 강단의 메시지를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순종하며 아멘으로 화답하며 평안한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강단에 선포하신 언약 미션 비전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성취되는 축복을 누리고 전도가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며 기도가 되어지는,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누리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시는 평화를 누리세요. 세상 전쟁 소문 이런 게 늘어가잖아요. 근데 내 마음은 평안하다 그 말이에요. 우리 가정을 봐도 평안하고 이렇게 이렇게 잘 바뀐다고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느헤미야의 신앙과 삶을 살면은 중심의 축복을 누림으로 삶이 변화되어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성도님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강단의 말씀을 듣고 기록하며 전달하는 중심의 축복을 누리면 마음과 영혼 속에 뿌리 내린다는 거예요. 이게 그 뭐 이렇게 이슬이 내리지만 그게 옷에 적습니다. 그렇죠? 어, 장대비가 와야 젖는 게 아니에요. 이슬만 내려도 이게 싹 젖는다니까. 아침에 밖에 나가봐요. 젖는다니까. 그와 같은 거예요. 이게 변화가 안 되는데 어느 날 이게 내 삶이 치유되는 거예요. 아, 난 인생이 참 힘든 사람인데 어느 날 보면 평안해져 있어요. 그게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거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알아본다니, 아, 저 사람이 뭔가 다르다는 걸 알아요. 아, 저 사람이 옛날 저런 사람이 아닌데 한 변화됐네? 그러니까 전도가 되지. 그럼 또 제자가 또 나와요. 거기서 이러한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을 우리의 영혼과 생각 속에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정말 느헤미야가 개혁운동을 일으켰듯이 우리도 정말 우리의 삶 속에서 개혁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